Lord, we come to worship you. Lord, we bow our hearts in awe.
예수전도단 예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화요일에는 화요 모임, 목요일에는 캠퍼스 worship과 목요 모임이 있습니다. 목요 모임으로 초대합니다.
예수전도단 목요 모임의 주제는 회복입니다. 맡겨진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예배 안에서 회복되고 그 회복된 내가 다시금 세상 가운데 제자의 삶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목요 모임은 매주 목요일 7시 30분에 사당동에 위치한 성진교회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직장인뿐만 아니라 학생, 주부, 어린아이도 모두 함께 예배하는 이 목요 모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께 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